레퀴엠 상황은 어떤가, 사라? 여긴 많이 뜨거워졌다.
크림슨은 완료했습니다. 우리 상황은 좀 어려워지는데요?
코버넌트 놈들이 왜 아직도 여기 남아있는 거야? 마제스틱, 이쪽으로!
간다!
존, 저기다!
오케이!
거의 다 됐다! 가자, 마제스티!
움직여!
끝났다!
유물을 껐습니다.
이젠 나가자.
글래스만 박사.
유물이 분리됐습니다, 함장님.
제임스 대위, 이제 움직여봐.
움직입니다. 성공입니다.
최대한 빨리 인피니티로 돌아와라, 사라. 지금 당장 떠나야 된다.
거의 다 왔습니다.
크림슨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사령관님.
속도 올려!
전원 탑승 완료.
제임스, 지금 당장 탈출하자.
알겠습니다.
인피니티 비상점프 완료. 부상자가 다수 발생했지만 심각한 사고는 없습니다, 함장님.
모든 승무원에게 알린다. 성공이다. 모두들 수고했다.
절 막으려고 보냈던 거죠?
벨스 박사를 구출하려고 보낸 거야.
뭐가 다른데요?
박사, 어떻습니까?
시험 결과를 보면 이건 비활성 상태예요. 하지만 정말 이상한 건 분자 단위로 보면 불완전한 물건인 거죠. 말이 안 되는 소리지만 이 물건은 반쪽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들이 거기로 날 구하러 온 줄 알았을 때까지만 해도 동포였지. 당신이 나를 더 잘 대해줄 줄은 몰랐어. 유엔에스씨가 날 제거하려고 했어. 내가 당신을 위해 뭔가 도와주기를 원한다면 당신도 날 돕는 게 좋을걸? 간단해. 복수하길 원한다.